2023년 6월 22일 목요일입니다. 오늘 예수님의 친언 316번째 꼭지는 마태복음 18장 12절에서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먼저 말씀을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너희 생각에는 어떠하냐? 만일 어떤 사람이 양 100마리가 있는데 그 중의 하나가 길을 잃었으면 그 99마리를 산에 두고 가서 길 잃은 양을 찾지 않겠느냐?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찾으면 길을 잃지 아니한 99마리보다 이것을 더 기뻐하리라. 이와 같이 이 작은 자 중의 하나라도 잃는 것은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뜻이 아니니라. 아멘. 하나님의 인간관 혹은 성서의 인간관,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상고해 보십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은 흔히 대를 위해서 소를 희생한다. 그러니까 국가를 위해서 개인이 희생하고요. 가족을 위해서 그 가족 중에 한 사람이 희생을 합니다. 그런데 기독교 정신에 뿌리를 두고 나라를 이룬 미국 사람들은 라이언 일병 하나를 구하기 위해서 수많은 군인들이 목숨을 건 싸움을 벌입니다. 이것이 인간관의 차이에서 오는 것이죠. 성서에서 가장 인상 깊은 구절을 꼽으라면 저는 창세기 17장 10절에서 13절을 꼽곤 합니다. 그 내용은 이렇죠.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할례를 행하라 하십니다. 그러면서 그 할례의 대상을 말씀하시는데 모든 남자입니다. 모든 남자. 아브라함 또 그 후손 가운데서의 남자들, 그리고 노예와 그 노예들의 후손 가운데서의 남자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뿐만 아니라 이방인에게서 돈을 주고 산 노예들에게도 할례를 베풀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당시 노예들에게 인권은 없었습니다. 주인의 소유물이었고 말을 알아듣는, 사람의 말을 알아듣는 가축으로 취급받던 시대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노예들에게도 할례를 베풀라 하십니다. 아브라함이 애굽에 내려가기 전 500년 전이죠. 아브라함이 대략 2000년 전, 주전 2000년경 사람이니까는요. 그 주전 2500년경에 만들어진 피라미드 내부에 벽화가 있는데요. 거기에 할례 그림이 있는 것이 발견되었습니다. 그럼 거기에 있는 그림 문자들을 해석해 보니까 할례를 받음으로 해서 할례 받은 사람은 신의 아들이 되는 거예요. 뭐 굉장한 예식입니다. 그러니까 아무나 할례를 받을 수 없는 거예요. 근데 그 문화적 코드를 활용하셔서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너는 나의 아들이다. 그리고 너의 후손들도 내 아들이다. 그리고 너희가 집안에서 태어난 사람들, 노예들, 그 노예의 아들들도 나의 후손이다. 심지어 네가 이방인에게서 돈을 주고 산 노예들까지도 나의 아들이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 당시 사회적 배경을 생각할 때 이 하나님의 이 말씀은 정말 정말 놀라운 충격으로 다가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인간관이요, 성경의 인간관입니다. 그 카스트 제도가 있었던 인도는 공식적으로는 그 카스트 제도가 없어졌다고 그러죠. 그런데 인도를 좀 아는 사람들의 말에 따르면 그 카스트 제도가 여전히 사회적으로는 작동하고 있다고 말합니다. 수면 아래에서는 여전히 작동하고 있대요. 그래서 인도 사람들이 기독교를 싫어하는 이유가 기독교가 들어오면은 그 낮은, 아주 낮은 계급에 있는 사람들, 또 그 아래에 있는 불가촉 천민들, 그리고 불가촉 천민들 아래에 있는 또 다른 사람들, 거기도 또 한 층이 더 있대요. 그런 사람들을 노예로 부려먹을 수가 없기 때문에 기독교를 싫어한다고 그렇게 아주 아주 정확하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인도 사람들이 기독교를 배척하는 가장 큰 이유가 그걸 거라고 그렇게 지적을 합니다.
오늘 본문 속에서 본문을 통해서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시선은 길 잃은 양을 따라가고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양 100마리가 있는데 99마리를 산속에 그대로 두고요. 그리고 그 길을 잃은 양을 찾아서 목자가 헤매기 시작을 합니다. 여러분, 99마리와 한 마리 어느 게 더 중요합니까? 경제적 가치로 따지면은 99마리가 훨씬 더 중요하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99마리도 중요하지만은 길을 잃어서 짐승들에게 잡혀 먹힐 운명에 처해 있는 그 한 마리의 양도 내가 구원해 내야겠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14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라도 잃는 것은 어린아이죠. 어린아이 중에도 이쁜 아이가 있고 똑똑한 아이들, 사랑스러운 아이들이 있는가 하면 개구진 아이도 있고 또 못생긴 아이도 있고 거기 또 더군다나 옛날에는 불구로 태어나는 아이들도 있을 수 있잖아요. 그 아이들 중에서도 가장, 가장 미래를 기약할 수 없는 작은 아이, 그런 아이의 생명도 하나님께서는 소중히 여기신다. 그 생명이 무시당하고 생명이 낭비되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막으시며 그들을 지키신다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이것이 성경의 인간관입니다. 오늘날 교회가 이 인간관을 잘 지키고 있는지 우리가 우리 자신들을 깊이 돌아봐야겠습니다. 기도하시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말씀을 깊이 마음에 새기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생각하고 사람을 바라보고 착한 사람을 생각할 수 있는 슬기로운 신앙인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